또 다른 이름은 이제 고산, 외로울 고자, 외롭게 딱 혼자 이렇게 떨어져 있어가지고 고산이라고도 하고.
우리가 아는 조선왕조 오백 년의 역사가 바뀌지 않았을까?
지금 저 양근섬 저 건너편에서 이쪽을 바라보면서 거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듣고 싶어요.
음. 음. 저기서?
네, 그런 거 좀 의미가 없나요?
여기서 여기에다 놨죠, 차라리.
여기가 제일 나아요?
예. 야, 요거. 아니면 저 내려갈까? 그 아버지가 유언하기를 여기다 쓰되 그 저 아래쪽으로 해서 머리를 아래쪽으로 해서 거꾸로 엎어져서 묻어다오, 이렇게 이제 유언을 했다고 그래요. 그 여기 이 터는 이괄 부친이 알기로 여기는 금, 황금 깨구리가 여기서 때를 기다리는 그런 터기 때문에 여기다 묻으면 앞으로 후손이 크게 될 그런 장소다 해가지고 여기다 묻어다오 하는데, 어떻게 아버지 유언대로 엎어져서 거꾸로 묻을 수가 있느냐. 그래서 바로 이제 똑바로 묻었다고 그래요. 위로 향해서. 그래서 이, 그 이괄이 인조반정의 주역이 돼서 어, 인조를 왕을 이제 옹립을 했는데 결국 그 논공행상에서 밀려나게 되는 거죠. 어, 이괄이 다시 군대를 이끌고 어, 한양을 침략을 하게 돼요. 그 도원수 장만이 이끄는 군대에서 패하게 되는 거예요. 무학재에서. 그래서 결국은 자기 부하들 손에 죽게 돼요. 그래서 결국 실패를 하게 된 거죠. 그 실패를 해서 이제 역적으로 몰려 있을 때 부관참시에서 묘를 여기 있던 묘를 찾아서 끄, 꺼내 보니까 그 부친의 그 시신이 반은 이게 돌아가서 이게 있었다. 이런 이야기가 여기서 전해져요.
이 고산정은 이제 그 말 그대로 이 홀로, 홀로 이렇게 떨어져 있는 산, 바로 떠드랑산을 얘기하는 거죠. 길이 조선시대에는 그 전체에서 세 번째, 세 번째 안에 들어가는 아주 큰 도로죠, 이게. 그래서 서울에서 한양에서 강릉까지 가는 도로에 바로 이 길. 권철신, 권일신이라는 분이 있어요. 그분이 지금 묘가 어디냐면 그 천진암에 있어. 그 성인이로 모셔져 있어. 성인이로. 여기서 보면 여기가 이제 용의 머리고 여기가 몸통이고 저 꼬리인데, 바로 이제 이괄 부친의 묘가 있었다는 바로 저 몸통, 몸통 있는 자리. 그 묘를 파헤치는 그런 흔적도 있었다고 그래요. 어르신 얘기가. 파인 자리가 있었는데, 어,
잠깐만요. 여기까지 오신지 안 좀 설명 한번
어. 바로 이제 여기 저 이 섬의 머리라고 할 수 있는 밑에, 어,
선생님한테 말씀 하면서 하고 있어.
음, 어, 그래서 그 이야기는 청개구리 이야기가 주는 그, 어, 우리한테 주는 교훈은 바로 이제 그 효도, 어, 부모님한테 효도하라는 그걸 메시지인데, 그게 바로 예, 이 이괄 부친의 묘 전설에서 유래가 됐다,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죠.
선생님 계시면서 하신 말씀 좀 해주세요.
예. 저긴 못 올라가요. 저기는 저기 위험해. 예, 아예, 아예. 그죠? 우리 어렸을 땐 여기 막 올라가고 막 이런데 막 건너다니고 그랬는데, 그 수영하고 여기 막, 막 건너다니는 거야.
수영해가지고 다니는.
<laughs> 바로 그 묘자리에 지금 대상이 참나무가 있네, 참나무. 여기에 이제 되게 큰 구덩이가 있어요. 구덩이 그 안에 지금 이제 그 터가 두 가지가 있어요. 그러니까 저 그 양택이 있고 음택이 있는데, 음택을 얘기하는 거예요, 양택을 얘기하는 거예요?
양택.
양택.
자손들도 잘 되고 본인도 좀 그런 기를 받을 수 있는 지역.
네.
<laughs>
명당.
이 양평에서 이제 우선 음택부터 얘기하면 저기 저 양수리에 그 저 모강리라고 들어봤어요?
네네네.
거기가 구정승골이라고 해서, 혹시 그 오성과 한음이라는 얘기 들어봤어요?
우와.
그 한음 이덕형 선생을 비롯해서 또 정창손, 이준경, 임사영 뭐 이런 분들이 다 묻혀 있어요.
알죠? 음.
다시 할까요? 다시 찍을까요?
뽀뽀 한번 해주든가.
내가?
이쪽부터 볼 수 있게 나와.
네.
이게 그 데이터 액세스는 허용을 해줘야 돼.
아마도 청개구리 설화는 도약하는 금개구리 형상의 떠드렁섬과 여주에서부터 흘러내려오는 남한강 물줄기를 따라가다 보면.